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제품도 영디비에서 지원을 받았습니다. AME 회사의 J1UX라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J1UR과 함께 가성비 라인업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뭐 가성비 라인업인데 정가는 9만원이고 현재 8만원입니다. 근데 이 정도 가격을 가성비라고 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이 구성품을 보면은 아, 이래서 이게 가성비 소리를 듣는구나 라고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이 이어폰 알아보도록 하죠. 네, 간단하게 먼저 상세 페이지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예, 1DD를 사용하였고요. J1UX와 J1UR 이렇게 두 개의 이미지가 놓여져 있습니다. J1UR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금빛이 나는 밝은 색으로 되어 있고, UX 같은 경우에는 좀 중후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검은색의 흰 글씨로 해놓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둘 다 마음에 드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이 디자인 조금 더 예쁜 것 같긴 하네요. 이 브랜드 자체를 들어보신 분들이 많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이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커스텀 이어폰을 만드는, 커스텀 이어폰이라 하면 내 귀에 맞는 모양을 본 떠가지고 그걸로 이어폰 형식으로 만드는 그런 회사들입니다. 보통 고가예요. 보통 막 70만원, 80만원부터 시작해서 고가는 막 300만원까지 가고, 이런 브랜드를 만들던 회사기 때문에 음질에 관한 부분은 어느 정도 걱정을 좀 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나와 있지만 카본 플레이트 마감이라고 되어 있어요. 인클로저에 관련된 내용인데, 안쪽에서 공진이라든지 아니면 반사되는 부분들이 어느 정도 제어가 돼야지 드라이버가 충분히 좋은 소리를 내줍니다. 여기도 이제 카본 플레이트 마감이라는 나름 좋은 소재를 썼다라는 거를 어필하고 있고요. 이렇게 에어 홀이 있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인클로저 마찬가지로 이 스피커로 따지면은 그 스피커의 본체를 구성하는 부분에서 구멍이 있어서 이런 구멍으로 공진을 최소화하면서 저음 cancelling 일어날 수 있는 것을 방지하게 해주는 시스템이죠. 동선에다가 은도금을 한 케이블이라고 합니다. 저는 뭐 그렇게 케이블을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마이크가 달려 있어요. 이제 야외에서도 사용하기 쉽게끔 좀 더 consumer 친화적이라는 거를 알 수 있겠죠. 폼 팁을 따로 넣어주는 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보통은 실리콘 팁만 사용하는데 이렇게 폼 팁을 같이 넣어줌으로 해서 너희들의 취향에 맞춰서 해라. 근데 이게 가격이 8만원이었잖아요. 이렇게 생각하면은 역시 가성비의 범주에 들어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상세 페이지는 여기까지입니다. 저와 함께 구성품이랑 소리를 한번 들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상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디자인이 꽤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종이 자체는 고급스럽지가 않은데 밖에 적혀있는 모양이나 이렇게 그래프를 겉에 표기해 놓은 것부터 해가지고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High Resolution Extra Bass Sound라고 돼 있고요. 약간 커스텀 이어폰 모양의 유닛을 사용한 것 같은데 개인에게 잘 맞는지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용물 보도록 하죠. 오, 상자가 이뻐요? <laughs> 빨간색 예쁘죠?
오, 구성 나름 알찬데요? Ear tip 하나, ear tip 둘, 케이블, earbud. 구성품은 딱 필요한 것만 들어있네요. 아, 근데 이거 <laughs> Made in China라고 써있는 건 조금 아쉽네요. 이거 굳이 표시했어야 됐나? 아니면 좀 다른 안 보이는 곳에다가 <laughs> 박아 넣어주지. 아쉽네. 가방 퀄리티가 되게 생각보다 좋아요. 이런 부분도 그렇고 싼 느낌이 별로 안 듭니다. 만약 여성분들이 쓰시면은, 여성분들이 이런 <laughs> 이어폰을 쓸지 모르겠지만 여성분들이 이제 화장품 같은 거 몇 개 이렇게 꽂아놓고 다닐 수도 있을 것 같고, 카드 몇 개 이렇게 꽂아놓고 다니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소모품이나 이런 거 간단하게 제 평소에 가지고 다니시는 거 보관하기 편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오, <laughs> 유닛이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마감재에서 그 카본 플레이트 소재라는 거가 이 정도의 고급스러움을 나타낼 줄 몰랐는데, 요즘 계속 플라스틱류의 그것만 보다가 이거 보니까 다르긴 다르네요. 이렇게 약간 반사되는 유광 재질입니다. 마음에 듭니다. 확실히 커스텀 이어폰 회사답게 처음에 ear tip을 안 껴서 내줬어요. 너네들이 맞는 ear tip 빨리 찾아서 껴서 하라는 것 같은데, 저는 폼 팁보다는 실리콘 팁을 좀 더 선호하기 때문에 일단 실리콘 팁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팁 크기가 되게 크다. 기본적으로 홀 안쪽에 있는 이 홀이 <laughs> 굉장히 커요. 그리고 팁 자체가 좀 큰 편이라는 거. 케이블도 일반 케이블이랑 달라가지고 좀 새로운 느낌이 들긴 하네요. 근데 처음에 좀 꼬임이 있는 상태네요. 끈 겉면이 마감 처리가 마찰력이 있는 소재로 돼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이 살짝 불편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귀 over-ear 방식으로 하라고 아예 디폴트로 돼 있습니다. 이거는 over-ear로만 사용할 수 있는 이어폰입니다. LR 표시가 다 돼 있어가지고 뭐 헷갈리진 않을 것 같아요, 끼울 때. 자, 꾹 눌러주면 안 되네. 영님이 가서 해결하고 왔습니다. 요게 엄청 빡빡하더라고요. 진짜 꽉 조여야지 된다는 거 알려드리고, 예, 다음 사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리뷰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가 아니기 때문에 봐야 할 것들이 많지가 않아요. 착용감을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이런 모양 커스텀 이어폰에서 나오는 건데, 자체가 커스텀 이어폰이 아니라 그냥 이 기성품으로 나온 이어폰이기 때문에 귀에 안 맞으면은 매우 괴로울 수가 있어요. 저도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오늘 하루 이게 껴보고 지내보니까 생각보다 그 귀에 얼추 맞으면은 쓸만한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기본적으로 over-ear 형식으로 귀 뒤쪽으로 걸어서 안쪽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요 귓바퀴 쪽, 요 귓바퀴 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쪽에 걸치게끔 끼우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모양이 나오죠. 좀 특이한 거는 이제 귓바퀴를 막아주는 이어폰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차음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외부에 있는 소음들이 잘 들어오고 누음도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착용한 모습을 보면은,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 이어폰에 비해서 조금 특이한 느낌이 있을 거예요. 공연장에 쓰는 모니터링용 이어폰이 약간 이런 식이죠. 근데 그런 것들은 차음도도 굉장히 높은데 얘는 차음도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모니터링용으로 사용하실 수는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이제 consumer들의 청취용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사운드 특징은 꽤 놀랐어요. 저는 이 제품이 가격이 8만원이잖아요, 지금. 진짜 요즘 음향시장이 많이 어렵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이걸 8만원에 팔아? 이걸 9만원에 팔아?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사실상 10만원대, 10만원 미만 이어폰에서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이어폰은 저는 본 적이 없어요. 볼 수가 없어요, 사실은. 제가 이 사운드를 들었을 때 이 맛의 유선을 듣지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동안 블루투스로 인해서 열화되는 음질들이 다시 이렇게 살아나고, galaxy S10 5G를 쓰기 때문에 DAC 관련해서도 그렇게 막 최상급의 핸드폰이다 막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운드가 상당히 좋게 들리고, 일단 저음부부터 얘기를 하면은 이 제품은 저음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X라는 네이밍을 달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 저음부가 웬만하면은 높아졌을 때 저가형 제품에서 뭉그러지고 이 저음이 다른 음들을 다 막아버리는 현상들이 보이는데, 확실히 커스텀 이어폰을 만들던 회사라서 그런지 몰라도 저음 분리도가 이렇게 쫙 떨어져 있더라고요. 진짜 저음을 즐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그런 이어폰이었습니다. 중음역까지 굉장히 괜찮은 사운드를 보여주고요. 또렷하게 가운데에 딱 잡히는 그런 사운드를 만들어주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고음부가 살짝 지저분해요. 아무래도 이제 1DD로 해서 풀 레인지를 다루다 보니까 저가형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그 명료도가 조금 떨어진다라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블루투스 이어폰들이랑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단적으로 얘기해서 에어팟 프로도 이 정도 사운드 수준에 비빌 수가 없어요. 그 정도로 상당히 좋은 사운드가 나오고, 다만 이제 하이 대역이, 초고역 대역이 너무 이제 펀 사운드를 지향하다 보니까 조금 과하다, 부담스럽다라는 느낌은 받을 수가 있지만, 그 자체로도 펀 사운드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이어폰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들 좀 정돈한 EQ는 이제 이쪽에다 한번 띄워놓겠습니다. 저는 약간 이렇게 고역대를 살짝 내리고 중역대가 조금 너무 앞으로 팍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직접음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살짝 뒤로 뺄 수 있게끔 했더니 굉장히 밸런스가 좋아지더라고요. 요 추천 EQ 한번 해보시면은 느낌이 많이 다를 겁니다. 요 삼성의 AKG 그 튜닝된 이어폰을 많이들 쓰시고 있을 텐데, 10만원대 이하에서는 보통 얘가 스탠다드였어요. 얘가 정가로 99,000원이기 때문에 얘를 뛰어넘지 못하면은 돈 주고 살 만한 가치가 없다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AME 제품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20만원대 비벼도 괜찮을 정도? 블루투스 이어폰이 가져다 줄 수 없는 그런 만족감들을 채워주는 이 이어폰이 9만원밖에 안 한다는 거, 심지어 지금 8만원에 판다라는 거, 요런 패키지를 합쳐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선을 하나 가지고 계시고 음악을 듣고 싶다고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유선 이어폰 하나 입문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 제품 정말로 추천할 만한 가성비 제품입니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게 돈 가격이라고 믿기지가 않아요. 한 가지 <laughs> 짜증났던 건 요거 안 끼워지는 것 정도? 근데 이거 한번 끼워놓으면 이게 뺄 일이 없으니까. MMCX 방식에서는 이 가격대가 아마 가장 저렴할 거예요. 유선 이어폰 10만원 미만에서는 종결급의 이어폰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0dB를 통해서 들어오는 제품들은 자신이 있으니까 0dB에 맡기는 것 같아요. 무선 이어폰이 가져다 주지 못하는 유선의 그 감동을 여러분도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나가시는 길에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